네, 안녕하십니까, 이팀장입니다. 오늘 한국가스공사 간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가스공사 오늘 갭하락하며 시작했죠. 뭐 시장 자체도 좀 밀리면서 한국가스공사 아무래도 추가적인 하락이 터져나오지 않을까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사만 구백 원 이 퍼센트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뭐 시장 전체가 워낙 크게 흔들리고 상승해 나가는 종목이 거의 없다시피 한 와중에도 한국가스공사의 주가는 약간이라도 반등이 터져나오고 있다는 점에서 확실하게 좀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셔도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한국가스공사에 아직 상승해 나갈 수 있는 이 모멘텀들이 확실하게 터져나오지 않고 있는 현 시점에서 사실 저희 한국가스공사 가야 할 길이 너무나도 멀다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앞으로 이런 한국가스공사가 어떠한 움직임을 보여주며 나아갈지, 또한 그에 따라 어떠한 대응을 펼쳐내야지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지 많은 주주분들이 좀 고민을 하고 계시기에 오늘 영상에서 전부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 이 구독과 좋아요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지금 증시 자체가 좀 많이 흔들리고 있어요. 아무리 뭐 트럼프에 관한 이슈, 뭐 트럼프, 트럼프 트레이드다, 트럼프 리스크다 하면서 시장에 압박을 주고 있고 영향이 갈 수밖에 없기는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의 하락 터져나오는 거는 사실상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맞기는 합니다. 자, 더더욱 이 투자자들은 현재 위축이 될 수밖에 없고 그에 따라 경계심 가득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 이 외인과 기관들의 매수세 역시 그리 강하지 않고 주가를 지지해주기 힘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한 상황에 저희 주주분들 어떻게 대응을 취해 나가셔야 하냐, 명확히 지금의 시장에 절대 휘둘려서는 수익을 가져가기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과 같은 시장에선 오히려 저희가 한 발짝 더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명확한 이 종목, 기업에 대한 이 목표가, 적정 주가만을 잡아가면서 그 가격만 생각을 해나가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시장이 아무리 흔들리고 지수가 내려가며 종목에 대한 주가가 내려가도 이 종목이 얼마까지 올라갈 것인지, 이 종목의 적정 주가는 얼마인지 이것만 명확하게 파악하면서 지금 현재의 평단과 맞춰서 확실한 저점 바닥 구간에서 저희가 비중 오히려 추가적으로 잡아가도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시기인데, 많은 주주분들이 사실 이렇게 대응해 나가기가 쉽지 않죠. 자, 지금 매번 종목들 하락만 터져나오고 하락 터져나온 이후에 상승 추세로 전환하려는 움직임이 나오더, 나온다 하더라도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살짝 반등하는 듯한 움직임만 취해 나가다가 다음날 또다시 주가 내리면서 지속적으로 지금 점진적인 하락이 터져나오고 있는 시점에서 어떻게 저점 바닥 구간을 잡아갈 것이고 어떻게 비중을 추가해 나갈 것이냐 말씀이 나오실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지금 시점에서 무엇보다 이 시장에 대한 분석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재료, 호재 역시 완벽하게 파악을 하고 있어야겠죠. 자, 한국가스공사 다들 아시다시피 이 주가 단기간 내 급등시켰던 근거 어떤 게 있었습니까? 대왕고래라는 이 동해 앞바다에 매장되어 있는 천연가스와 석유의 이슈에 대한 그 기대감 하나만을 가지고 주가를 띄워 올렸었던 한국가스공사입니다. 자, 그렇게 이러한 기대감이 사실상 바로 실적으로서 나올 수가 있는 부분은 아니었기에 이러한 수급 자체는 확실하게 금방 빠져나갔고 그에 따라 주가를 빼는 건 역시 굉장히 빠른 속도로 빠져나갔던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 한국가스공사의 상승을 야기할 수 있는 근거들은 딱 두 가지가 있겠죠. 자, 첫 번째는 말씀드렸던 이러한 대왕고래 프로젝트, 앞선 기대감을 주었던 대왕고래 프로젝트가 이제 십이월 첫 시추에 들어가면서 이제 명확히 윤곽이 잡히기 시작하는 이번 움직임에 기대감이 다시 한번 수급될 거라는 근거를 가지고 주가를 한번 띄울 것이고요. 또한 이번에 미 대선에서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아무래도 이 화석연료와 석유 시추와 같은 에너지들에 좀 더 힘을 쏟겠다라는 정책으로 인해서 수혜를 받아감에 있어 주가의 상승을 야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게 지금 시점에서 저희 주주분들께서 명확한 목표가를 이러한 모멘텀을 가지고서 세워야 되는데 아무래도 그런 부분이 좀 어렵다 느끼시는 주주분들이 많기에 위에 보이시는 이 이오육팔 오공일오 번호로 숫자 영 번이라고 이 문자 하나 발송해 주시면 정확한 타점과 대응 방법들 저희 주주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주주분들께서는 꼭 이러한 도움 놓치지 않아 가셨으면 합니다. 자, 거기에 대해 지금 사실 뭐 어떠한 종목을 들어간다 하더라도 다 하락만 하고 있는 시점에서 저희 주주분들 어떤 종목을 좀 추가로 잡아갈 수 있을지, 지금 시장에서 수익을 보는 게 가능한 한 일인지 생각이 많아지실 수밖에 없기에 지금 시장 어떻게 이겨내야 하며 수익을 벌어갈 수 있을지 그 방법부터 제가 정확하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 상황 역시 이미 하락세로 접어든 지는 오래됐습니다. 자, 시장이 쉽사리 돌아오지 않고 있고요. 그렇게 저희가 지금 들고 있는 종목들 역시 사실상 손실을 보면서 손절을 할 수 없기에 대응을 해나가면서 최대한의 수익을 이끌어내며 최소한의 손실을 막기 위해서 대응을 해나가는 건데, 이러한 종목들을 가지고 지금 수익을 챙겨가기 위해서는 사실 시장이 어느 정도 살아나야 합니다. 자, 근데 쉽사리 지금 시장 들어올리지 못하고 있고요. 계속해서 지금 빠지는 움직임 보여주며 돌파하지 못하는 모습 터져나오고 있죠. 사실상 하락세에 접어든 지는 오래됐었고 저희 주주분들께서 지금과 같은 시장 상황에서 대응해 나가면서 확실한 수익을 챙겨나가기 위해서는 이제는 공격적인 매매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확실한 단타와 시초 종목들 잡아가면서 공격적인 매매를 통해야만 지금은 수익을 볼 수 있는 시장이고요. 그에 따라서 늘 저희 주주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대응은 어디까지나 최소한으로 손실을 줄이기 위해 하는 행위이고, 저희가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확실한 매매가 그리고 확실한 종목에 대한 선정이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에 따라 저 또한 대응뿐만 아니라 확실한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종목들 역시 잡아드리면서 수익을 이끌어드리고 있는 시점인데요. 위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종목 대응뿐만 아니라 추천주 역시 저희 주주분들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달 어떠한 종목들 잡아갔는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고요. 주위 주주분들에게 확실하게 타점 잡아드리며 대응해 나가실 수 있도록 드리기 위해서 사용하는 사이트고, 이러한 사이트 보여드리면은 뭐 조작이네 사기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네이버에 검색만 하셔도 나오는 사이트고, 한 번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사이트 이용을 하는 거고, 보이시는 바와 같이 절대 조작 같은 거 없습니다. 직접 보내드리는 거예요. 자, 시월 십일 날 중앙첨단소재라는 종목 잡아갔습니다. 자, 매수가 얼마? 만 삼천백오십 원, 비중 오십 퍼센트 담으셔라. 만 사천오백 원 도달하면 절반 비중 덜어내겠다. 자, 시월 십일 여덟 시 사십오 분 장 시작도 전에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오육팔 오공일오 위에 배너와 동일한 번호죠. 자, 육백십사 분께 잡아드렸는데요. 자, 중앙첨단소재 시월 십일이면은 자, 정확히 시가 만 삼천백칠십 원으로 시작했고요. 만 오천백이십 원까지 상승하며 종가 역시 드렸던 매도가 이상으로 터져나왔습니다. 자, 드린 매도가 이상으로 올라와 주기는 했지만 이후에도 지속적인 상승이 나와주면서 충분한 매도 기회 줬고요. 정확하게 당일날에만 십오 퍼센트가 넘는 수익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 외에 폴라리스 에이아이도 이십오일날 잡아드렸습니다. 자, 이천이백오십 원에 비중 사십 퍼센트 담으시고 이천오백이십 원 도달하면 저희 전략 매도 할 거다. 언제 잡아드렸냐? 시월 이십오일 열한 시 이십육 분에 오백사십사 분께 잡아드렸다라는 겁니다. 자, 폴라리스 에이아이 이십오일날 얼마까지 상승했어요? 이천육백육십 원까지 상승했습니다. 시가에만 잡아가시고 드린 매수가에만 잡아가셨어도 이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봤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에 더해 에이직랜드 언제 잡아드렸어요? 시월 이십팔일 날 잡아드렸죠. 시초가에 잡으셔라. 비중 육십 퍼센트 실어도 된다. 강하게 들어가는 종목이다. 사만 이천 원 도달하면 저희 전량 매도할 거다. 자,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잡아드렸죠. 자, 에이직랜드 가에 잡아가고 정확히 말씀드렸던 매도가 터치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터치했어요. 여기서도 십삼 퍼센트, 십오 퍼센트 잡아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단타 종목들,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뿐만 아니라 최근 가장 뜨거운 감자였던 이 고려아연까지 십칠일 날 잡아드렸었다라는 겁니다. 얼마에? 팔십만 원에 비중 오십 퍼센트 담아가셔라. 자, 열 시 사십삼 분에 보내드렸고 오백이 분께 잡아드렸죠. 고려아연 얼마까지 상승했습니까? 백오십사만 삼천 원까지. 정말 어마어마한, 거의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얼마 정도의 수익이 났어요? 거의 두 배 가까이, 두 배 가까이 상승을 해나간 종목입니다. 자, 이러한 타점들 정확하게 잡아드리면서 저희 주주분들 수익 어떻게든 보실 수 있게끔 현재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이제는 지긋지긋하다, 확실하게 좀 수익을 챙겨가고 싶다 하시는 주주분들 위에 보이시는 이오육팔 오공일오로 지금 당장 숫자 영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야지 이러한 추천주들 확실하게 수익 날 수 있는 단타 단기 종목들 잡아가면서 공격적으로 매매하시면서 지금 손실 전부 회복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절대 이런 기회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고요. 지금 보여드렸던 추천주 정말 실제로 무료로 드리는지, 그리고 그에 따라갔을 때 방금 같은 수익이 날 수 있는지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해 보시라는 거예요. 투자자잖아요. 일단 이게 맞는지 아닌지는 직접 두 눈으로 확인을 하시고 처음에 그냥 확인만 하셔도 돼요. 안 잡아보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아, 직접 두 눈으로 보시고 정말 수익이 나는구나. 아, 이렇게 매매를 진행해야지 주식으로서 성공을 할 수 있는 거구나를 한번 느껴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절대 이번 기회에 놓치시면 안 되고 많은 주주분들을 도움드리고 최대한 수익을 이끌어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니까 이러한 노력 감사히 받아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로 답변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절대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문자 발송하셔서 이러한 추천주 대응 전부 확실하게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제는 움직이셔야 할 때입니다. 더 이상 아, 나는 그냥 포기할래. 아, 언제는 올라가겠지. 절대 이런 식으로 관망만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절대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다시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점에서 저희 주주분들 확실한 수익을 챙겨가기 위해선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가셔야 되는지 명확하게 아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물론 개인의 역량으로는 헤쳐나가기 어렵기 때문에 꼭 도움받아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지금 많은 주주분들이 좀 힘들어하실 수밖에 없는 시장이라고 생각해요. 계속해서 이 개인 투자자들 흔들어 놓을 생각밖에 없다라고 느껴질 만큼 굉장히 악독하게 움직여가는 증시고요. 그에 맞춰 저희 주주분들 흔들리지만 않고 명확한 목표를 위해서 나아가면 결국엔 수익 보실 수 있다 판단이 되니 저희 주주분들 전부 성공적인 투자 마무리하실 수 있도록 저 역시 최선을 다해 도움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 영상은 마칠 텐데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과 알찬 구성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팀장이었습니다.